역을 맡은 신민아.
홍두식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.
오늘 해외에서 보내주신 칭찬 댓글을 서로 읽어주고 참아보는 챌린지를 할 예정입니다.
네, 사실 저희가 둘 다 보조개가 있잖아요. 보이시죠, 여기 이렇게. 근데 보조개가 보일 때마다 마이너스 1점이 됩니다.
자, 시작해 볼까요?
네.
엄마가 제 꿈을 따라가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김선호 배우의 인스타를 따라갔습니다. 내 꿈은 너야. 보조개.
아, 근데 참기 힘들다. 기분 좋네.
웃는데? 왜 웃지?
원래 웃는 사이야. 저는 원래 김선호 배우 팬이었는데 예고편 보고 신민아 배우에게 치였습니다.
앞으로 많은 김선호 팬들이 저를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배우 김선호, 지평이에서 두식이 온도차는 무엇? 볼 때마다 새로워서 짜릿해. 잘생긴 게 최고야.
고마워요. 계속 마이너스인 것 같은데 우리? 아, 선호 오빠 내 건데. 민아 언니니까 이번 작품만큼은 참아볼게요. 언니, 보조개 수심 10m야. <laughs> 너무 이뻐.
고마워요. 작품 끝나면 돌려.
마음이
나의 꿈과 희망, 2020년을 견디게 해준 최고의 배우. 그와 함께라면 격리도 두렵지 않아.
고마워요. 이 세상 빛이 있다면 그것은 두 가지. 태양과 그녀, 신민아의 미소.
고마워요.
어? 잘 참네.
감사합니다. 자격증 있는 거 알아요. 근데 하나 빠졌어요. 우리의 결혼 증명서.
천재다.
뭐야?
1984년 봄의 기운을 안고 태어난 그녀. 복서에서 구미호, 사랑스러운 귀신, 변호사에서 정치인, 이제 의사까지. 아, 됐고. 신민아 좋아해. 신민아 사랑해. 신민아 귀여워. 신민아 너 혼자 다해.
왜 이렇게 귀여워?
야, 정말 찐팬이야, 찐팬.
와, 와. 이거 누가 했어요?
그러게.
너무 고마워요. 진짜.
아!
<laughs>
좋겠다. 언제부터 이렇게 예뻤어요? 근데 연기는 지금 센스는 타고난 거죠? 사람들한테 배려하는 건 누구한테 교육을 받아서 그렇게 되는 건가? 그리고 그 상냥한 말투는 학습된 거예요? 아니면 날 때부터 그런 거예요? 아, 대답을 해줘요.
칭찬이에요, 질문이에요? <laughs> 여러분이 남긴 아름다운 칭찬처럼 따뜻한 힐링 로맨스, 갯마을 차차차.
만관부, 만사부.
만사부, 만기부. See you on Netflix.
See you on Netflix.